찍고 있었어?
아니, 지금 방금 들었어.
야. 우와.
와, 엄청 예쁘다.
헐, 대박.
감사합니다.
예쁘지? 어, 완전 예쁘다.
이뻐.
야, 근데 오면서 폈어. 아, 진짜?
이게? 아, 내가 따뜻했나?
어.
완전 예뻐.
직진해주세요.
어, 가세요.
아이고.
멀죠?
얼. 네.
생각이야. 응.
그러면 그거 원래 하려던 건 안 하고?
그렇게 해야지.
고기를 바가지로 넣어야 된다고.
너?
응. 그럼.
새삼스럽게.
너무 새삼스러웠다, 너 집게. 아니야? 안 매워?
안 매워. 내가 사이다 짠 해드리게 될 줄이야.
자배. 자배? 응. 야, 그거, 야, 나 그거 봤어.
음. 아니, 장기용 진짜 멋있는데.
제 자체를 보여주기. 그치? 진정한 샤브샤브지. 넣었다 뺐다.
떡은 또 오바지.
뭐 오바야.
그러면 나는 그랬다. 케첩 있어야 되고 고추장 있어야 되고 마늘, 마늘 있으면 소스는 만들 수 있으니까 떡만 사면 떡국떡만 사면.
설탕. 응.
소고기 졸라 많아 브이로그에.
샤이니 노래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
아, 맞아.
뭔가, 그치?
나올 거 많은데.
그치?
사실은 원래 나오, 감사합니다.
맞아.
나오면 할 만한 노래가 많은데?
그치, 그치. 뭐 청포든지 뭐 얘기하지 않았어?
아, 코코포도?
개오바.
탄산수. 탄산수? 그냥 플레인? 응. 두 개. 음료수 하나 더 사야겠다.
이거 봐, 소주 냉장고가 따로 있어.
세상에. 소주?
우와.
와.
오 씨.
뭐야?
오.
우와.
이유는 워너비다.
여기 너무 멋있다.
우와, 짱이다.
두 병? 두 개면 되지 않을까?
두 개면 될 것 같아.
맥주는?
가스. 야, 이제 맥주 고, 가격 오른대잖아.
어. 그리고 빨리 먹어야겠다.
킁카 킁카 킁카. 그 그런다고
야, 이거 산화,
사놔, 사놔, 사놔.
달라지나요?
야, 더 해?
아니? 뭐, 더 필요하면은 편의점에서 사.
어떻게
이 정도면.
애니타임.
어, 쌀로별 하나 사. 어? 당연한 최애과자 아니야?
세일하고 있어.
구백구십 원. 구백구십 원이라니.
쌀로별.
쌀로베 진짜 맛있는데.
쌀로별. 젤리는?
과자 그거 한 개 사는 거야? 멋진걸? <laughs> 귀여워.
팔꿈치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각이 살아있다고. <laughs>
야, 약간 그거 아니야? 옛날 그 아이돌 춤, 어, 문희준. 문희준.
고구마 통모짜랑 감자. 어?
네네, 원하시면 육십 개 넣어드릴게요.
그냥 가, 감자 통모짜 어딨어? 네. 여기. 아, 이거? 아, 두 개나 통모짜? 아, 개별 포장해. 어, 세 시 반에서 사십 분까지요?
네. 영수증 필요하세요?
네. 어, 한 바퀴 더 늘게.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슈슈슈.
구름.
넘물 넘물.
넘실구름.
꺾어지는 거 아니지? 선생님.
문이 열렸. 오.
그치?
먹을 것들.
손 시려.
그래. 강아지한테 짧겠지만.
진짜 귀엽다.
야, 진짜 귀엽다.
그지?
언박싱. 이런 거 해줘야 되는데.
에이에스엠알?
어딨어?
오, 강렬한 레드네요.
스피커 어딨어? 스피커.
오, 맑은 레드네요. 발라볼까? 어, 꽤 자주네?
어, 그러게. 그, 지인아. <laughs> 한진 이렇게 이른 색이었나? 이렇게 이른 색이었나?
너한테 잘 맞을걸?
응. 넌 잘 어울릴 거야.
난 어, 어, 어.
뭔데?
잘 샀어.
어, 어, 이래.
어, 어.
어, 어. 자, 잘 샀어.
<laughs>
밑에가 땅에 젖어 있어.
이거 아까, 이거 아까.
음.
너 두 개 갖고 너도 하나 더 고르고 하나 이나 주면 되겠다. 그래 그래. 나 내가 뭐가 좋은지 모르는데? 똑같은 거. 너 약간
이거 누 이거 뭐라고? 이거 이나 거라고?
그럼 이제 남는 건 이나 거.
근데 이나가 이거.
왜냐면은 여기가 제일 안 구겨질 수 있는 장소였어.
대박. 아니 그거.
이거.
아, 다 예쁘네.
예쁘지요?
<laughs>
태야, 지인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나미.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하죠, 받아주셔서.
예쁘다.
와, 나도 지, 사진 사진.
초대합니다.
멀리 이동하래. 어씨.
이 동그라미 스티커 다 자기가 해야 돼?
붙이는 거지.
응.
어, 어, 맞아.
일이야 일.
절, 저절로 웃음이 났다.
웃는 남자를 보고 여자도 웃었다. 마음에 꽃이 피는 것 같았다. 정말로 봄이었다. 그녀도 다시 사랑 중에서. 뭐?
뭐야 이거.
뭐야?
울어. 야 집어넣어 집어넣어 집어넣어. 나중에 읽어. 나중에 읽어. 야 이따 술 먹고 읽을 거야.
얘 지금 왜 그래?
나 이따 나 이따 우는 거 찍어줘.
아, 대박.
나 이따 우는 거 찍어라.
아니 이런 거 왜 붙여?
그럴 거 아니야.
이따 읽을 거야.
아, 근데 완전 심플하다. 좋아. 나 이렇게. 아니 어떻게 돼? 어, 어, 해볼래?
아, 이게 아주 엄청 박혀있나 봐. 내 마음대로 안 된다.
안 먹었는데 먹은 거 같고요.
잠깐만, 그러면 어
이거를 옮기자, 테이블 일단.
일단 사.
덕분에 빨래도 하고.
그래 봄맞이야.
네, 맞아, 어차피 하려고 했어.
그래, 어차피 할라 했어.
됐다. 됐다.
간다.
남의 집 와서 카페트 빨래를.
맛있네. 또 야, 먹게 된다, 야.
그럼 다 들어가.
운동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이것도 매운데?
안 매운데?
오늘 진짜 이상하다.
오늘 야, 강아지 손 묶어라.
나 오늘 진짜. 아니 어떻게 죄가 튀, 튀어나가지?
뭔 날인가요? 오션에 지금 진짜 불안한데? 있잖아, 내일 나가기 전에 청소만 잘해줘. 어, 그럼.
아, 완전 웃겨.
아니 이게 맥주 뚜껑 따다가 일어날 일이냐고.
그러니까. 아, 한 번 이러면 계속.
맞아, 맞아.
어.
콧구멍에 들어갔어.
아, 쉬어야겠어.
너무 수치스럽다. 진짜 노간지야.
<laughs> 왜 이렇게 떨어?
나 요즘 수전증이 진짜 심해졌어.
짠.
짠. 멘탈이 나가서 그래.
왜?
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왜?
맛이 없어.
칭찬을 안 해줘서 그러지 지금.
아니 맛이 없어.
아니, 왜 한, 다들 한 번에 다 마셨잖아.
시원해.
어. 아, 시원한 맛? <laughs> 뜨거운 맛? 시원한 맛.
아, 이 맛이 아닌데.
강아지 긴장했어?
뭔가 뭔가 쓴맛이 났어. 맥 아니야, 그 맛이 아니야.
야, 술은 써!
아연이 소맥은 안 쓰단 말이야.
응. 이게 그 맥주 끝맛 쓴맛 같은 뭔, 뭔 말인지 알지?
비율이 덜 맞아서 그래.
너무 오랜만에 타서 그래.
맞아. 이거 잔이 조그매.
강아지.
그지?
맞아, 맞아.
야, 야, 근데 여기
조그만
조금만 해.
지금 여기 끝까지.
잔이지? 어? 소맥을 못하면 인간도 아니지.
어, 한, 한 사람밖에 안 되는 것 같아.
나도 씌워달라고.
안 가네.
어?
강아지 지금 심판대에 올랐어.
나의 소맥 인생을 이렇게 무너뜨릴 수 없어.
거의 뭐 약간 실기시험 이런 느낌이야.
이거 자격증 그거 뭔지 알지?
자격증 시험.
소맥 자격증.
이게 또 잔마다 높이가 달라요. 아시죠?
아, 일단 만들고.
아시죠?
자꾸 말이 많아져.
에이, 말이 많으시네.
옛날에 말 한마디도 안 하고 했다고. 안 되겠어. 너무 쉰 것 같은데.
점점 혀가 길어져. 다 다른데 다 달라서 그래. 소주 양이. 원래 소주 양이 다르면 안 되잖아.
그치. 일정해야지.
나 원래 진짜 일정한 사람인데. 일단 먹어봐.
보소?
마지막 물주겠는데?
응.
아니, 한 시간도 안 됐는데.
야!
야, 망했어!
아니야, 맛있을 거야. 맛없으면 말라지.
안 섞어줘?
심지어 섞어주지도 않아.
취했어.
매너가 진짜 저세상 매너다.
야, 근데 진짜 잘 안 타질 것 같다.
이 잔이
어어어, 뭔 말인, 뭔 느낌인지 알겠어.
느낌이 안 와.
어.
강하연. 일어나시죠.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선생님, 떡꼬치가 완성되었어요.
이거 찍어야 돼.
눈 뜨자마자 역시.
원래 양념맛 아니야? 이 영상 too much 아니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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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공중에 있는데? 아, 아. 야, 근데 저거 그거 알갱이가 들어갔어? 더 넣? 더 넣어야지. 됐어. 아, 소스 너무 많은데? 응. 됐어. 숨소리가 거칠어지고 있다고. 알겠습니다.
음.
음, 오케이.
잘 없는데.
딸기.
직업적.
이 알바생이 이거 할인 있는데 하루 두 번인 거야.
또 서비스지.
맞아.
안 써지지만 않으면 돼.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입니다.
모르겠지.
맞아, 맞아.
응.
리뷰 많고 그러면.
그 리, 이- 어쨌든 그 이게
이곳의 고구마 피자는 진짜 레알이다.
여기 진짜 레알 맛있어.
완전 꾸덕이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음.
먹을 거니까요. 괜찮지?
음.
맛있지?
응.
몰라?
어, 뭐 삼 점 오? 스푼, 엽떡, 떡꼬치, 차, 차, 삼 점 오 차. 응. 쫄병, 뭐 아까 그, 그 어, 몰라, 몰라. 아, 별 과자. 어.
만나면 돼지파티 못해? 아, 진짜 지금.
너 배에 청소해. 차 받아왔나?
글쎄.
왜?
쇼핑 갔어.
쇼핑하러 가서 이모 못 만난다고?
아니, 소피루비방.
소피루비방이 뭐야? 언제 가는데?
내일.
아, 오케이.
누구야?
이모 친구가 사준 거야.
나 이거 사주지.
어때, 혜주야? 예쁘지?
야옹이다.
캥거루.
<laughs> 곤룡이다.
캥거루.
곤룡이다.
캥거루래, 혜주야.
곤룡인데 뭐.
네, 옷 밑에
갖고 갈래.
응.
마음에 들었어?
응. 렌즈.
이모들 고마워요. 그래.
이거 이모가 입어야겠다.
렌즈.
부끄러워. 부끄러워. 아이고 부끄러워.
이번에 색깔이 더 예뻐져서 튜닝돼서 나온 업그레이드 모델이에요.
이게 지금 상품권 만 오천 원 더 나와서 삼십육만 원. 공천 찍어요.
음. 가자.
이렇게 딸기는 항상 선물이야.
딸기 끝물이야.
으, 그런 거야.
나 이번에 춘천 가서도 딸기 한 판 먹었는데 콤하던데? 피 드레싱 말고.
이- 이런 거 어떠냐? 시저 드레싱은 뭐 어떤 맛이냐?
시저도 맛있어.
응, 시저.
시저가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응. 시큼하진 않겠지?
하나 살까?
응? 아무거나 사.
바나나가
바나나 이거 금방 상할 것 같은데?
그 윗줄에 있는 거 사야겠다.
저 제일 위에 거?
아니 뭐 살 거 없다더니 살거 많네.
그래.
오면 늘어나.
응?
<laughs>
오면 생겨.
이거? 나 이제 돼지파티 끝이야. 김은 이까지? 무슨 김이야?
어, 맹김. 맛있다 사야겠다.
안 먹?
사과?
그때 한번 먹어봤잖아. 살 거 없다더니 엄청 <laughs> 치즈 들어간 걸로 사?
응, 치즈.
삼월 이십구일이 제일 그거다.
딸기.
끝!
끝. 파인애플, 복숭아.
집에 있는 파인애플 먹어야지. 파인애플 복숭아 하나씩 사.
안 먹어.
집에 있는 파인애플 먹어야지.
여기서 사?
빵, 빵, 케이크 먹어야지.
뽕아 빵?
와, 이거 엄청 많은 건 아니겠지?
뭐 먹지? 응? 양이?
응. 사이즈가 없고 그냥 앞발 뒷발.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그건 안 되지.
어때?
부드러워.
음, 근육도 열심히 운동하면 금방 빠진다, 이거.